황골계곡입니다. 정선에 있는 황골계곡. 이거 좀 붙잡고 있어.
응, 어디 가셨어?
이렇게 있어. 그렇게 붙잡고 있어.
그렇게 시원하지가 않아. 저는 되게 시원했는데. <laughs> 여기가 되게 시원했걸라.
응,
그리고 저 차에 물 나오면은 이게 물안개 때문에 굉장히 시원했구나.
응,
그래도 천사가 나오면 여기 좋아.
시원하다.
처음에는 개발이 안 돼갖고 여기가 되게 좋았어요.
응,
근데 그 다음에 오니까 막 똥치고 다녀가지고 안 왔어. 그더니 이제 군청에서 이제 등산로 개척을 한 거야.
음,
그땐 참 좋았는데.
음. 어, 물소리. 와,
이 물이 차가우니까 비가 많이 오면은 막 치면서 물 한 개 쳐갖고 여기가 완전 에어컨이 있어.
응, 어, 아, 아,
근데 비 많이 안 왔네. 아, 지금 밖에 가보면 불편 샀는데.
음,
가서 가서 이제 송어회 먹고,
음,
오늘 항상 위치가 항상 가고 있었는데.
음.
응? 네, 내려오도록
안녕하세요. <laughs> 반가워요. <laughs>
황골계곡입니다.
음.
정선에 있는 황골계곡.
음. 어, 누가 들어왔네. 많이 들어왔네.
음.
아, 여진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울쟁, hello, hello. 저희 실방에 들어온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노래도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아, 사진을 찍어줘야지 어디 간 거야? 그, 그게 좀 그렇다, 그치? 황골계곡이야요. 어. <coughs> 아우. 사진을 좀 찍어줘야지. 사진을 왜 안 찍어주시는 거야?
어.
저기서는. 황골 어.
요게 저거야. 분수. 분수 물 뽑는 거야.
오, 얘가?
어, 딱 보면 항아리 속에서 물 뽑는 거게.
어머머머머머.
여기서 물이 뿜어진다고?
응.
와, 물 나오면 멋있겠다. 아,
이게 보여, 이렇게 하면.
뭘 잡아?
잠자리.
가을인가 봐. 고추 잠자리가 나타났네.
여기 앉아있더라고. 발 하나 담갔다 와요. 시원해. 발 시려. 좀만, 좀만 지나도.
아, 슬리퍼 신고 왔어야 되는데.
맨발로 올라오면 되지, 뭐.
아, 깜빡하고.
그리고 서 타면 되지. 한번 다 발 담궈봐. 시원해.
와.
발 담궈.
야, 여기만 들어와도 시원하네, 물이. 되게 시원하다.
맨발로 가.
오! 아, 왜 이렇게 시원해? 와, 여기 바람이 엄청 시원하다.
발을 담궈. 아,
와. 어. 진짜 시원하다. 어! 야, 여기 진짜 얼음이다.
발 담궈, 발
시원하지?
어. 아니, 여기만 서 있어도 이렇게 시원하네.
담그라고.
어, 여기서 고기를 못 구워 먹는다, 근데.
어, 그래, 그치? 어, 자, 발 담궈, 빨리.
와. 아니, 세상에 여기 완전 동굴 같아.
놀다 가면 좋겠다.
정찬식 님이 인사했네요. 어서 오세요.
우와.
어, 이거 진짜 물, 야, 진짜 시원하다 여기. 어? 엄청 시원해요.
네.
되게 시원하다. 와.
어, 발 시려워.
<laughs>
어, 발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어, 어, 발 시려.
아니 근데 나는 스타킹을 신었단 말이야. 스타킹 신어가지고 빠질 수도 없네.
발 시려. 발 시려. 발이 너무 시려. 어,
아, 야, 진짜 시원하다. 물이 엄청 시원해. 야, 어쩜 이렇게 시원해? 와, 와, 발 시려, 발 시려.
발 시려.
되게 시원하다.
발이 시려워, 발이.
음. 와, 계곡이 진짜 괜찮네. 어우, 뒤에도 찍어줘요. 저, 오라버니, 뒤에도 찍으라고. 아이, 아, 그렇죠. 어머머머머. 아, 진짜 시원하다. 물이 엄청 시원하네. 응? 어, 시원해.
가자고? 아, 씨. 종료합니다. 종료, 종료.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찬식님.